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아이엔에프제이의 지능은 축복인가, 고뇌의 굴레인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전체 인구의 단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희귀한 성격 유형으로 흔히 옹호자라 불리며 창의성과 지능을 겸비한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들은 깊은 통찰력과 뛰어난 공감 능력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타인을 돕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지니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빛나는 지성은 때로는 축복이 아닌 깊은 고뇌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아이엔에프제이의 빛나는 지성과 그로 인해 겪는 복잡한 내면 세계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왜 그들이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중 가장 독특하고 오해받기 쉬운 유형으로 간주되는지, 그리고 그들의 지능이 어떤 어려움을 가져오는지 여섯 가지 관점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깊이 있는 사유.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있어 표면적인 작은 대화는 고문과 다름없습니다. 그들의 지성은 일상적인 시시콜콜한 주제에 쉽게 만족하지 못하며 대신 철학, 예술, 문학, 과학, 수학과 같은 깊고 비판적인 논의에 대한 갈증을 느낍니다. 그들에게 작은 대화는 단순한 시간 낭비를 넘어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고통스러운 과정으로 느껴집니다. 이는 종종 그들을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본능적으로 자신과 비슷한 지적 호기심과 관심사를 가진 소수의 사람들과만 교류하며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진정한 의미의 교감을 추구합니다. 그들의 대화는 단순히 정보를 교환하는 것을 넘어 영혼을 울리는 깊은 탐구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눈빛에서 지적인 불꽃을 발견하고 진실된 통찰이 오가는 순간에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따라서 아이엔에프제이는 파티나 모임에서 많은 사람들과 섞이기보다는 한두 명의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에게는 넓고 얕은 관계보다 좁고 깊은 관계가 훨씬 더 의미 있고 중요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때로는 고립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진정한 연결을 향한 그들의 갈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고지능이 가져온 사회적 어색함. 아이러니하게도 아이엔에프제이의 높은 지능은 때로 그들을 사회적으로 어색하게 만듭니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사회적 기술이 낮은 경향이 있다는 일반적인 통념처럼 아이엔에프제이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을 깊이 공감하고 이해하려 노력하지만 정작 자신을 표현하는 데는 서툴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추구하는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관계의 깊이를 중시하기 때문에 그들의 내향적인 특성과 소수의 사람들과만 깊이 연결되고자 하는 성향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이해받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 오랜 시간을 투자하며 껍데기뿐인 수많은 관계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꺼립니다. 또한 그들의 관심 주제가 보편적이지 않아 대중적인 그룹 활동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이로 인해 그룹의 소속감을 느끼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는 단 하나의 영혼을 찾기 위해 수많은 밤을 홀로 보낼지라도 피상적인 관계로 인한 정신적 소모를 감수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어색함은 때때로 아이엔에프제이를 외롭게 만들지만 그들은 그 안에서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더욱 깊은 사색에 잠기며 내면의 힘을 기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사회적 성공보다는 진정한 자아 발견과 깊은 인간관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침묵 속의 깊은 사색. 아이엔에프제이는 말하기 전에 깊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고를 처리하고 분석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할애하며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 발언의 파급 효과를 예측하려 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대화 중 긴 일시정지로 이어지기 쉽고 이는 상대방에게 대화에 대한 흥미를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말을 고르기 위해 침묵하는 동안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과도하게 필터링하여 소통하려 애쓰며 잘못된 말을 하거나 타인에게 상처를 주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그들의 본능은 때로 과도한 생각에 늪에 빠지게 하여 오히려 적절한 타이밍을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는 때때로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주거나 아이엔에프제이가 대화에 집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침묵은 결코 공허함이 아닌 깊은 사색과 진정성 있는 표현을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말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끊임없이 고민하며 가장 적절하고 정확한 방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려 노력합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는 깊은 고찰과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이엔에프제이의 침묵이 오히려 더욱 큰 눌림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완벽하게 다듬어진 생각만이 세상 밖으로 나올 자격이 있다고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번째, 진정한 연결을 향한 갈망. 아이엔에프제이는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소수 정례주의를 고수합니다. 그들의 높은 지능과 깊은 내면은 피상적인 관계를 지향하고 의미 있고 깊은 관계를 추구하게 만듭니다. 흔한 대화 주제에는 좀처럼 흥미를 느끼지 못하며 자신과 비슷한 지능 수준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진정한 영혼의 동반자를 만나는 일은 매우 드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는 것과 같은 지난한 과정입니다. 그들은 개인적인 소통을 중시하며 시끌벅적한 대규모 그룹보다는 조용하고 깊이 있는 일대일 상호작용을 선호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친구는 단순한 지인이 아닌 영혼의 동반자이며 그들은 이러한 진정한 연결을 위해 기꺼이 오랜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들은 친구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느끼고 친구의 기쁨을 자신의 기쁨처럼 나눕니다. 이러한 깊은 공감 능력은 아이엔에프제이가 소수의 관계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관계의 양보다는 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한 명의 진정한 친구가 수십 명의 피상적인 친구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친구에게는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주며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바탕으로 오랫동안 지속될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때로는 이러한 고집이 그들을 외롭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들은 결코 자신의 기준을 낮추지 않습니다. 진정한 연결을 향한 그들의 갈망은 아이엔에프제이의 삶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끝없는 지적 갈증. 아이엔에프제이는 지루함을 자주 느낍니다. 이는 그들의 높은 지능이 지속적인 지적 자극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도전이 없으면 아이엔에프제이는 쉽게 지치고 의욕을 잃습니다. 그들의 호기심은 마치 끝없이 샘솟는 우물과 같아서 늘 새로운 지식과 경험으로 채워져야만 합니다. 특히 반복적인 작업은 그들에게 가장 큰 지루함을 유발하며 이는 직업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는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정체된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하며 성장하기를 갈망합니다. 이러한 지적 갈증은 그들을 끊임없이 발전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삶의 모든 영역에서 새로운 자극을 찾아 헤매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하는 것은 긍정적인 습관이지만 이 지적 갈증이 삶의 다른 영역에서의 균형을 깨뜨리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때로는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며 모든 순간을 지적으로 채우려 하지 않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항상 새로운 지식의 지평을 탐험하고 그들의 지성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의미 있는 도전을 찾아 나서지만 그 과정에서 오는 피로감을 관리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완벽주의의 굴레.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과도한 기대로 인해 정신적 압박을 느낍니다. 그들은 자신이 지능이 높다는 이유로 항상 탁월함이 요구된다고 생각하며 이는 극심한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 그리고 탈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본질적으로 완벽주의자이며 실수를 두려워하고 이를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들의 높은 기준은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적용되어 때로는 자신과 타인을 모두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들은 경쟁적이며 항상 최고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이러한 자기북관은 때로 그들을 고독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그들을 발전시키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완벽은 목표이자 동시에 넘어야 할 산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높은 기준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완벽주의가 지나치면 오히려 자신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때로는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 과정을 즐기고 작은 성과에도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열정은 훌륭하지만 그로 인해 자신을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지능은 그들에게 세상을 깊이 이해하고 통찰하는 능력을 부여했지만 동시에 사회적 어려움, 정서적 고뇌, 그리고 끝없는 지적 갈증이라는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이들은 자신의 복잡한 내면 세계 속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정한 의미를 찾아 헤매는 존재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